이거는 뿌띠 목도리를 뜬 건데요. 반쪽만 일단 뜬 거예요. 그래서 반쪽은 이제 여기부터 다시 똑같이 시작을 할 건데 일단 반쪽만 떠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게 뒷목 중앙이라고 보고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 파인 무늬를 이렇게 껴서 목에다가 딱 맞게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이 좀 귀엽게 하기에 예쁠 것 같아요. 저는 모사용 코바늘 6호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사슬은 그냥 좀 넉넉하게 길게 떠두시면 돼요. 그리고 순모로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슬 끝에 이렇게 손으로 잡으시고 6개를 떠주세요. 3, 4, 5, 6개. 그리고 끝에 잡은 곳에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2개를 떠주세요. 같은 곳에 2개를 뜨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사슬을 2개. 그리고 또 같은 곳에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2개를 더 떠주세요. 이렇게 같은 곳에 찔러서 한길 2개, 사슬 2개, 한길 2개를 뜬 거예요. 그리고 두 칸을 건너와서 하나, 2개 건너와서 세 번째 거에 한길긴뜨기를 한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또 2개를 건너가서 세 번째 거에 같은 무늬를 뜹니다. 그러니까 한길 2개, 사슬 2개, 한길 2개. 그리고 세 번째 거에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떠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한 번 더 할게요. 세 번째 거에 한길긴뜨기를 2개, 사슬 2개, 같은 곳에 다시 한길긴뜨기를 2개. 그리고 세 번째 거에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떠주세요. 시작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돌려서 사슬 3개 뜨고 이곳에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 2개, 사슬 2개, 같은 무늬를 뜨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뜨고 있는 곳이 이제 뒷면이거든요. 여기 앞에가 이렇게 걸쳐뜨기를 해서 이렇게 볼륨이 있게끔 걸쳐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돌출이 되도록. 지금은 뒷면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이렇게 찔러서, 뒤에다 이렇게 찔러서 좀 길게 끌어올려 주세요. 그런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여기에 풍덩 찔러서 똑같은 무늬 뜨면 돼요. 한길 두 개, 사슬 두 개, 한길 두 개, 그리고 다시 걸쳐뜨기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좀 길게 의도적으로 끌어올려 주세요. 그리고 또 똑같은 거를 여기다 뜨면 돼요. 한길 두 개, 사슬 두 개, 한길 두 개. 그리고 여기 끝에 그냥 풍덩 찔러서 그냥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 끝에는. 그리고 앞에서 뜨는 거는 어차피 이제 반대편 여기 이어서 뜰 거기 때문에 뜨고 보여드릴게요. 시작 부분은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어차피 여기까지 뜬 다음에 다시 반대편으로 똑같은 걸 떠야 되기 때문에 반대편을 뜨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반대편은 이 무늬는 이 개수만큼 똑같이 뜨시면 돼요. 물론 뭐 한두 단 차이 나는 거는 전혀 상관없는데 어쨌든 똑같은 단수만큼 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찔러서 사슬을 3개를 떠주시고 이곳에 여기에 똑같은 무늬 뜨는 거죠. 한길긴뜨기 2개, 그리고 사슬 2개, 한길긴뜨기 2개를 뜹니다. 그리고 여기가 겉면이기 때문에 겉면에서 뜰 때는 이렇게 찔러주세요. 이렇게 찔러서 좀 길게 끌어올려서 떠줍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에 무늬, 여기 무늬는 한길 2개, 사슬 2개, 한길 2개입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끌어올려서 앞 걸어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이곳에 한길 2개, 사슬 2개, 한길 2개를 떠주고 여기는 그냥 풍덩 찔러서 한길 긴뜨기 하나 떠주세요. 그리고 돌려서는 아까 떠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무늬는 항상 같습니다. 사슬 3개 뜨고 한길 2개 뜨고 사슬 2개 뜨고 한길 2개 뜨고, 단지 여기 끌어올리기 할 때 뒤에서 이렇게 찔러서 끌어올리기를 합니다. 그리고 무늬 뜨는 거는 똑같고요. 이거의 반복이고요. 똑같은 단수만큼 떠주세요. 똑같은 단수만큼 떠와서 이제 그 파인애플 무늬 뜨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너무 짧게 뜬 것 같아서 저는 단수를 좀 더 떴습니다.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대보면서 뜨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뒷면이잖아요. 뒷면에서부터 파인 무늬가 들어갑니다. 지금 코가 여기에 살아있죠. 그래서 두 번째 거에 여기가 첫 코고요. 그리고 두 번째 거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그 옆에 거에 다시 한번 빼뜨기, 그리고 여기에 풍덩 찔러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빼뜨기만 총 3번을 한 거예요. 그리고 사슬을 3개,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 2개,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2개를 떠줍니다. 이거는 무늬 똑같은 무늬 뜬 거죠. 한길 2개, 사슬 2개, 한길 2개를 떴습니다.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셋, 4개 떠주고요. 한길긴뜨기를 뜰 건데 여기에 찔러서 떠주세요.
여기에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떠주세요. 그리고 여기 끝에다가, 이거 가운데 거는 건너뛰는 거예요. 지금 끝에다가 같은 무늬를 떠주세요. 그러니까 한길 2개, 사슬 2개, 한길 2개. 이 끝에 좌우는 계속 이 무늬를 뜰 겁니다. 그리고 돌려서 여기는 옆에 거에, 옆에 코에 빼뜨기. 그리고 여기에 풍덩 찔러서 빼뜨기. 똑같이 그리고 뜹니다. 사슬 3개 뜨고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 사슬 2개, 한길긴뜨기를 2개를 뜹니다. 그리고 여기에 풍덩 찔러서 한길긴뜨기를 7개를 떠주세요. 한길긴뜨기를 7개를 뜨고 여기는 또 같은 무늬를 뜨면 돼요. 한길 2개, 사슬 2개, 한길 2개입니다. 사슬 2개, 한길 2개. 그리고 돌려서는 또 마찬가지로 이제 건너갈 때 여기 옆에 거에 <clears throat> 빼뜨기, 그리고 옆에 풍덩 찔러서 빼뜨기, 그리고 나머지는 뜨는 방법은 똑같아요. 사슬 3개 뜨고 한길 하나, 사슬 2개, 한길 2개. 그리고 우리 여기 한길긴뜨기 7개를 떴잖아요. 그 7개 중에 첫 번째 코, 첫 번째 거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매 코마다 이런 식으로 떠주세요. 사슬 하나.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사이에 사슬 하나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거에는 또 같은 무늬를 뜹니다. 한길 2개, 사슬 2개, 한길 2개. 이거는 계속 반복이니까 제가 빨리 뜰게요. 여기 두 번째 거에 빼뜨기, 풍덩 찔러서 빼뜨기, 그리고 또 사슬 3개 뜨고 똑같죠. 한길 하나 뜨고 사슬 한길긴뜨기를 <clears throat> 2개를 더 뜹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사슬 3개를 항상 떠줍니다. 사슬 3개, 여기 사슬 하나 떴잖아요. 그 한길긴뜨기 7코, 그 사이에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 그리고 계속 똑같습니다. 사슬 3개 뜨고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 3개 뜨고 계속 똑같이 떠줍니다. 이렇게 지금 이 사슬 3개가 5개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또 사슬 3개 뜨고 여기는 같은 무늬를 뜹니다. 이 부분 뜨는 거는 계속 같아요. 그래서 그냥 빨리 뜰게요. 그리고 여기 와서 다시 사슬 3개, 마찬가지로 이 무늬 뜨고 또 사슬 3개 뜬 거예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 사슬 3개, 짧은뜨기, 사슬 3개, 짧은뜨기, 3개, 짧은뜨기, 짧은뜨기. 점점 이 개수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또 반복이죠. 사슬 3개 뜨고 네, 여기는 똑같으니까 빨리 뜰게요.
이 파인 무늬는 계속 줄어드는 거라서 빨리빨리 떠집니다. 뜨고 또 사슬 3개 뜨고요. 그리고 다시 여기에 짧은뜨기. 이번에 또 이제 개수가 줄어들어요. 지금 여기가 3개가 나왔죠. 그러니까 하나가 나올 때까지 같은 방법으로 떠올게요. 이 부분 하나가 남을 때까지 떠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짧은뜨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은 무늬 뜬 거예요. 그리고 사슬 3개까지 뜨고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3개 뜨고 여기에 같은 무늬를 뜹니다. 의외로 간단하죠. 그리고 돌려서 이제 마지막 무늬를 뜰게요. 여기는 3개를 뜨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 뜨고 여기까지 뜨고 이곳에 바로 같은 무늬를 뜹니다. 네, 시접실을 다 정리를 했고요. 한번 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이거는 좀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봄이나 간절기 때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센치를 재볼게요. 여기 폭이 제가 지금 모사용 코바늘 6호로 떴잖아요. 폭이 대략 8cm 정도? 네, 7.5에서 8cm 정도, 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길이는 제가 대략 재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볼게요. 한 34cm 정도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34cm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 길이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대보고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